샬롬, 냠냠 히브리어 묵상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엔 믿음에 대해서 나눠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얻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믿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믿음은 우리 구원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다 동의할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뭘까요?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믿음일까요? 믿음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믿음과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다르다면 안타깝게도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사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히브리어 단어를 설명하는 것은 히브리어를 알지 못하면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할 수 없다거나 구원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히브리어 한 글자도 몰라도 성경을 보아 캐듯이 읽고 묵상하는 사람에게는 주님께서 밝히 깨닫게 하십니다. 성경 히브리어에 도통한 정통 유대교인들은 구원을 얻는 믿음을 갖지 못했지만 히브리어를 모르는 그리스도인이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믿고 순종할 때 구원을 얻는 것처럼 히브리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중요합니다. 히브리어를 몰라도 성경을 열심히 묵상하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저 역시 많은 부분은 히브리어를 통해서가 아니라 묵상과 연구를 통해서 깨달았던 것들이고 히브리어는 그것을 확증해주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제가 나누는 것은 히브리어를 꼭 알아야 하기 때문이 아니라 신학과 교리를 믿는 게 아니라 성경 말씀 그대로 믿고 준비될 수 있도록 말씀을 풀어내기 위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셨던 그 말씀이 가리키는 믿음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믿음과 다른 것은 분명합니다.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까운 지금 수많은 기독교인이 있고 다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주님은 분명히 믿음을 보기 어렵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오해하거나 착각하고 있는 믿음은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지 못하고 성경이 말씀하고 계신 믿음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믿음은 히브리어로 에무나입니다. 아만이라는 동사의 명사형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많이 이야기하는데 한글 구약 성경에 믿음이라는 단어는 딱 한 번밖에 안 나옵니다. 하박국 이 장 사 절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것은 에무나가 딱 한 번 나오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라고 번역된 경우가 딱 한 번이기 때문입니다. 에무나는 구약 성경에 사십구 회 나타납니다. 그 용례들을 보면 사람들이 한국어로 생각하는 믿음과는 아주 다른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십구 절을 다 보긴 어렵고 에무나의 특징을 잘 나타내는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이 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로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하나는 이 편에서 하나는 저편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말렉과의 전쟁의 장면입니다.
모세의 팔이 떨어지면 아말렉이 이기고 팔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겼기 때문에 아론과 훌이 도와서 모세의 팔이 내려오지 않게 했습니다. 여기서 어느 부분이 에무나일까요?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이 부분이 에무나입니다. 스테디라는 뜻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한결같은, 확고한 상태를 말합니다. 열왕기하 십이 장 십오 절에 또 그 은을 받아 일꾼에게 주는 사람들과 회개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성실히 일을 하였음이라. 여기서는 에무나가 성실히로 번역됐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남이 볼 때와 보지 않을 때에 다르지 않고 진실하고 성실한 것을 말합니다. 역대상 구 장 이십이 절 택함을 입어 문지기 된 자가 모두 이백십이니 이는 그 향리에서 그 보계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Permanent duty입니다. 영구한 보직이라고 하면 좋겠지요. 오늘날 영구한 직분이라는 것은 매우 생소합니다. 직업도 자주 바뀌고 하나님을 섬기는 영역에 있어서도 영구한 직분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는 없어 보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 직분은 때에 따라 바뀌는 것이 아니라 부르심을 따라 영구적으로 세워지는 것이며 하나님 앞에서 충성과 성실로 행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오 장 일 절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왕래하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사하리라. 잠언 십이 장 십칠 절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궤휴를 말하느니라. 이 두 구절에서는 진리 혹은 진실이라는 의미입니다. 역대하 십구 장 구 절 저희에게 명하여 가로되 너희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충의와 성심으로 이 일을 행하라. 잠언 이십팔 장 이십 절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치 못하리라. 여기서는 충성이라는 의미입니다. 견고함, 확고부동함, 충성, 성실, 안정, 진리, 직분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한국어로는 여러 단어로 번역되었지만 사실은 다 통하는 의미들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이라는 개념과 많이 다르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 사용된 에무나 중 삼십구 절 정도는 하나님의 성실, 충성, 진실, 신실 등을 설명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에무나가 쓰여진 구절들 중 몇 구절만 소개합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사 절 그는 반석이시니 그 공덕이 완전하고 그 모든 길이 공평하며 진실무망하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정직하시도다. 시편 삼십삼 편 사 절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 행사는 다 진실하시도다. 시편 삼십육 편 오 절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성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이사야 십일 장 오 절 공의로 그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몸의 띠를 삼으리라. 호세아 이 장 이십 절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진실무망하심, 진실하심, 성실하심, 진실함 이렇게 번역된 단어들이 바로 에무나입니다. 현대 기독교인들이 생각하는 믿음은 머릿속에 있는 개념 정도지만 에무나는 성품에 가깝습니다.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고 거짓되지 않은 영원한 것입니다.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것입니다. 진실함, 성실함, 신실함, 견고함 등의 의미 자체가 동일하게 지속됨으로써 증명되는 속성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믿음을 고백함으로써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모순입니다. 고백이라는 것은 순간적인 사건이지만 에무나는 절대로 일시적인 것이 아니며 영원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신입사원이 첫날 지각하지 않고 출근하고 하루 열심히 일했다고 성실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틀 사흘 그렇게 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년, 이 년, 오 년 늘 꾸준하고 동일한 모습일 때 성실하다고 말합니다. 또한 한 번 진실을 말했다고 진실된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수년간 지켜본 결과 거짓말하지 않고 늘 진실을 말할 때 진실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신뢰한다면 그 사람은 변덕이 죽을 듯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한결같고 겉과 속이 같고 누가 보든 안 보든 진실되고 정직한 사람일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중요한 일을 맡긴다면 한결같고 정직하고 성실하고 충성된 사람에게 맡길 것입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 찾을 대상 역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에무나가 있다면, 다시 말해서 진실함, 성실함, 신실함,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 등이 있다면 한마디로 그는 오랜 기간을 통해 그것이 입증된 믿을 만한, 의뢰할 만한 대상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에무나는 하나님의 성품을 표현하는 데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고 한결같으신, 성실하고 신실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이 땅에 보이는 것은 다 지나가는 것이고 영원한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나라밖에 없으니 믿고 의지할 만한 대상은 하나님뿐이십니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것입니다. 폭풍이 불 때 얇은 나뭇가지 붙잡고 안전하길 바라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외에 우리가 의지하는 모든 것은 얇은 나뭇가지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반복적으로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이십일 절 이제 내가 저 상한 갈대 지팡이 애굽을 의뢰하도다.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그 손에 찔려 들어갈지라. 애굽 왕 바로는 무릇 의뢰하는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이사야 삼십일 장 일 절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뢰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를 악모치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거니와. 예레미야 사십육 장 이십오 절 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노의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하나님 아닌 다른 대상을 의지하는 것은 망하는 길입니다.
오늘날의 한국이라면 중국을 의지하는 것이나 미국을 의지하는 것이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똑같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시편 이십 편 칠 절 혹은 병거 혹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눈에 보이는 다른 무엇인가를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것은 다 지나가는 그림자일 뿐입니다. 우리가 안전하고 흔들림 없고 견고하기 위해서는 흔들림 없고 견고한 대상을 붙잡는 방법밖에 없는데 그런 대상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것은 단순히 말로만 고백하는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이어지는 구절들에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믿음의 사람들의 순종의 행위들이 나열됩니다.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대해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을 향해 어딘지 모르는 채로 떠났습니다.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라합, 다윗 등등 그들이 칭찬받은 믿음은 고백이 아니라 순종의 행위로 드려진 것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로마서 십 장 십 절은 무슨 의미일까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교회는 믿음을 고백함으로 구원받는다고 말하며 새신자에게 영접 기도를 하게 합니다. 그리고 구원의 확신이 있으면 구원을 받는 것이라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것은 매우 비성경적인 가르침입니다. 주님께서 사도로 세우신 바울이 말하는 믿음이 주님이 말씀하시는 믿음과 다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믿음, 에무나가 순간적인 고백이 아니라 영속성을 가지는 것이라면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믿음도 마찬가지여야 합니다. 의에 이르고 구원에 이른다고 할 때 사용된 에이스라는 전치사는 toward, into, 어떤 방향을 향하거나 어떤 장소로 진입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의와 구원을 완성하고 끝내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쪽 방향으로 향하는 것, 그 길에 들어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 약속의 땅을 향해 출발한 것과 같이 구원의 여정이 시작된 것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믿음을 시인하는 것은 바울 당시에는 목숨을 내놓는 일이었습니다. 오늘날 핍박 없는 사회에 사는 사람들은 믿음을 고백하는 것이 생명의 위협이 되지 않으니 쉽게 입으로 믿음을 고백하고 삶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지만 초대교회 당시나 오늘날 핍박이 있는 곳에서 믿음을 입으로 고백하는 것은 죽음을 각오하면서 고백하는 생명을 주님께 드리는 전심의 고백인 것입니다. 야고보는 믿음의 행위에 대해 말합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평안히 가라, 더웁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혹이 가로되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십구 절에 정신 확 드는 말씀이 나옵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귀신들도 너네 같은 믿음은 있다는 겁니다. 귀신도 믿는다고 하니 귀신도 다 구원받아야 할까요? 누가복음 사 장에는 귀신들이 예수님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팔 장, 누가복음 팔 장에서는 군대 귀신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마옵소서 하고 돼지떼에 들어가기를 간구합니다. 귀신들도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 믿고 떤다고 하는데 오히려 사람들은 믿는다고 하면서 떨지도 않습니다. 믿고 떠는 귀신들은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는데 믿는다고 고백만 하는 사람들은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구원받는 믿음은 귀신의 믿음과는 달라야 하는 것입니다. 믿고 떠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에 대해 경외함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그것이 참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에무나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로마서 십 장 십 절의 말씀처럼 입의 고백과 마음의 믿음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의 순종을 통해 그분의 말씀이 성취되고 우리를 위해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게 됩니다. 그분의 말씀을 믿고 순종으로 반응할 때 우리도 그분과 같이 성실하고 신실하고 견고하고 흔들림 없는 에무나를 갖게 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삼 절 여호와를 의뢰하여 선을 행하라. 땅에 거하여 그의 성실로 식물을 삼을지어다. 여기서 성실이 에무나입니다. 선을 행하는 사람이 많고 선을 행하는 방법도 많이 있지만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는 것은 차이가 있습니다. 동기와 한계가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 만족을 위해서 선을 행하고 어떤 사람들은 인정받기 위해서 선을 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호와를 의뢰하여 선을 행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를 의뢰하여 선을 행할 때에는 나의 만족이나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선을 행했는데 결과가 안 좋을 수도 있고 악한 일을 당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의뢰하여 행하기 때문에 감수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성실로 식물을 삼을지어다 라는 한글 번역보다 적절한 영어 번역이 cherish faithfulness, cultivate faithfulness인데 cherish나 cultivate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레에입니다. 한국어 번역으로 식물을 삼을지어다 라고 번역한 동사가 바로 레에인데요. pasture라는 뜻입니다. 목자가 양떼에게 풀을 먹이는 것, 양떼를 치는 것을 말합니다. 원어에서 그의에 해당하는 단어는 없고 그냥 에무나입니다. 땅에 거하며 성실을 레에하라는 것이 직역인데 레에가 몇몇 성경 번역에서 상반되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분의 성실을 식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성실을 돌보고 먹인다고 해석하는 게 더 적합하다는 것이 저의 견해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에무나를 먹이고 살찌우는 것에 있어서 선행되어야 할 것이 그분의 에무나를 먹는 것이기 때문에 의역을 한다면 앞구절과 뒷구절 중간에 그 문장이 들어가는 것이 의미상 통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에무나는 여호와의 에무나를 소스로 하지 않고는 자라갈 수 없습니다. 믿음에는 순종의 행위가 뒤따라야 하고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성실하심과 신실하심, 진실하심을 닮은 에무나를 갖게 합니다. 우리가 볼 때 믿음이 좋아 보이는 행위들이 있습니다. 헌금이나 봉사, 전도 등등의 행위들이 믿음의 순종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똑같은 행위를 하는 사람들은 똑같은 믿음을 소유한 것으로 보일 수 있지만 누군가는 그저 목회자가 시켜서 하는 사람도 있고 자신의 만족을 위해 하는 사람도 있고 주님께서 감동 주셔서 할 수도 있습니다. 똑같은 금액을 헌금하더라도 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가진 것의 극히 일부이고 다른 사람에게는 그것이 가진 전부일 수 있습니다. 똑같은 시간을 봉사할지라도 어떤 사람은 그것을 주님 앞에 보내는 시간 대신으로 삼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주님 앞에 앉아있던 시간의 결과로 기쁨과 감동으로 섬기는 것일 수 있습니다. 교회의 여러 가지 모임에 잘 나타나지 않는 사람들 중에 세상이 더 좋아서 최소한의 예배만 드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주님과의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것은 행위지만 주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우리가 주님을 위해 했던 섬김, 믿음으로 행한다고 생각했던 행위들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 육신에 의한 것이라면 그것은 불에 탈 것입니다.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일을 하고도 한 사람은 불에 타지 않을 공적으로 상을 받고 한 사람은 공적이 불에 타서 해를 받게 될 수 있습니다. 모세의 팔을 흔들리지 않게 에무나하게 했던 아론과 훌이 있었듯이 우리의 믿음도 우리 혼자의 힘으로 지킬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기도할 때 주셨던 마음은 모세의 팔을 붙잡았던 아론과 훌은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대제사장 아론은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시고 그리스도는 또한 말씀이십니다. 훌은 뒤집으면 루아흐, 성령입니다. 우리를 견고하게 세우시는 것은 말씀과 성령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카피된 존재이듯이 우리의 에무나는 하나님의 에무나의 카피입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바랄 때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 안에 혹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실체가 되어 나타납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보며 살아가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에 For we walk by faith, not by sight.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라. 보이는 것, 육신에 속한 것에 미혹되지 않고 말씀에 근거해서 믿음으로 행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